If on a winter's night, four travelers. 어느 겨울 밤에 네 명의 여행자가 이탈리아 작가 이탈로 칼비노가 l e r s 년에쓴 소설 i f o n a winter's night, a t r a v e l e r 어느 겨울 밤한여행자 t 에 r 따온 제목입니다. 1 9 2 0년 a v e 기차에서 열리는 가면 무도회에서 만난 4명의 캐릭터가 각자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진행되는 포인트 앤 클릭 게임이고요. 매끄럽고 수려한 도트 그래픽과 축축한 이끼가 낀것 같은 게임 특유의 분위기가 매력적인데 도트임에도 경악하게 되는 고어한 요소나 공포스러운 장면들이 조금 있습니다. 화면 구석에 주의 마크를 띄워드릴 테니 시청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글 자막이 지원되지 않습니다. 해서 제가 멋대로 번역해서 들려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역, 의역이 다수 있을 수 있으니 댓글로 피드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1920년대 어느 서원을 달리는 기차 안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1929년 2월 중앙아시아 어딘가 눈이 가득 쌓인 들판을 달리는 기차에 가면을 쓴 승객들이 가득 타 있습니다. 젊은이, 괜찮은가 젊은 청년? 어딘가 불안해 보이는데, 파티가 즐겁지 않은가? 아, 아니요, 즐겁습니다. 정말, 정말 멋진 파티네요. 그래, 그렇지. 참 멋진 코스튬들이야. 그리고 이 음악 아름답지. 아 이런 실례했네. 내 이름은 라일라야. 전카를로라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음 이런 무슨 문제야? 분명 뭔가 고민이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누굴 찾고 있니? 아 아닙니다. 그냥 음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 기차에 어떻게 타게 된 건지 기억이 나질 않아요. 무슨 소리야? 분명 뭔가 기억나는 게 있을 텐데. 그게 제가 로마의 호텔에 있었던 건 기억이 나는데요. 로마 정말 아름다운 도시지. 휴가였나? 뭐 그런 느낌이었죠. 제 애인을 만나러 갔었거든요. 그가 도착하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첫번째 챕터, The Silent Room. 고유한 방입니다. 아, 아름다운 로마. 여길 다시 오다니 너무 반갑군. 여전히 장엄하고 썩어 빠졌네. 그리고 물론 늘 그랬듯 시끄럽고. 뭐, 잠은 토리노로 돌아가면 자야겠네. 패트릭이 몇 시쯤 도착한다 했더라? 그 전보를 여기 어디 뒀었는데 전보 앞에 테이블에 있어요 여깄네 내 네, 별똥별 당신이랑 만날 걸 생각하니 너무 신나 그랜드로마의 체크인에 다 준비돼 있을 거야 정오쯤엔 도착할 거야 사랑하는 피 러브레터네요 나 만날 생각에 너무 신난데 신난다 란 선택지랑 아좀 힘들 것 같은데가 있어요 밑에 거 선택해 볼게요. 이런, 좀 힘들어지겠는데. 하지만 원래부터 쉬운 건 아니었지. 뭐, 어쨌든. 봐줄만하게 보이는지, 욕실 거울 좀 보고 와야겠다. 그리고 주문했던 꽃다발, 룸 서비스가 배달했는지 확인해 봐야겠네. 그게 일을 좀더 쉽게 만들어줘야 할 텐데. 왼쪽 편 서랍 볼게요. 양말, 속옷, 셔츠 몇 벌. 그리고 패트릭이 우리 처음 만난 파티에서 준 시계야. 역시, 롤렉스야. 아마 패트릭도 엄청 취해서 준 거겠지? 어쩌면 돌려줘야 할지도 모르겠네. 이걸 계속 갖고 있는 건 불공평하니까. 이따 결정해야겠다. 바로 그 옆이 욕실이에요. 거울을 볼까요? 대체 내가 왜 이러고 있는 거지? 그냥 전보만 보내도 됐던 거잖아. 패트릭이었다면 그렇게 했을 텐데. 하지만 이미 와버렸는 걸 어쩌겠어. 그러니 이제, 시오는 계속 되어야지. been there, done that. 이미 다 해봤다고 술 먹고 토한 거 이야기하는 걸까요? 분명히 타월이 내 월급보다 더 비쌀걸? 이라고 하네요 엄청난 럭셔리 호텔인 것 같아요 옆에 다른 방도 가봅시다 왼쪽에 바 테이블, 위스키, 진, 베르무트 아마레토. 물론, 캄파리도 있고, 오, 저거 리몬첼로야? 라고 하네요. 술이 다양하게 있는 것 같고. 로마인 흉상. 이걸 보니 그 파티가 생각난다. 실은 기억나는 게 별로 없어. 진짜 센 토가스를 피웠다는 거? 패트릭은 로마 황제 스타일을 참 좋아한단 말이지. 절대 인정 안 하지만, 그게 아마 여기 사는 이유일 거야. 미국인들이란, 한숨을 푹 쉬었어요. 전축. 이 방엔 라디오까지 있네요. 없는 게 없어. 선택지 나옵니다. 흠 어떻게 켜는 거지?랑 이따 패트리고만 켜야지가 있는데 지금 켜볼게요. 흠, 어떻게 켜는 거지? 안 돼. 어떻게? 뭔가 잘못 눌러서 지지직 거리는 소리가 나나 봐요. 그냥 클릭하면 꺼집니다. 휴, 다행이다. 방에 꽃이 가득 있죠? 좋아, 룸서비스가 왔네. 그래도 좀더 눈에 띄는 곳에다가 옮겨놔야겠다. 이게 아까 호텔에 준비해달라고 했던 꽃인 것 같죠? 이거 집어서 유리테이블 위에다가 둡니다. 훨씬 낫네. 아, 카드가 같이 왔구나. 먼저 봐서 다행이다. 카드는 빼버렸고요. 좋아, 모르겠고, 일단 질러보자. 여기까지 오느라 지쳤어. 잠깐만 자고 싶은데. 하지만 패트릭이 곧 도착할 거야. 이것만 끝나면 한숨 돌려야겠어. 뭐야, 전화인가? 아니야, 문벨 소리다. 패트릭이야. 문 앞에 왔나봐요. 머리가 하얗고, 배가 나온 아저씨인 것 같죠? 카를로. 패트릭, 이렇게 만나니 너무 좋다. 얼굴 좀 봐봐. 너무 오랜만이지. 얼굴 좋아 보인다. 너도 네가 여기까지 와줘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 그래서 여기 어때? 이방 말하는 거야 아니면 로마? 둘다 내겐 너무 화려해. 아이방 말이야. 제법 멋지지 않아? 나좀 구경 시켜줘. 여기 침대가 정말 좋다는 소문을 들었거든. 이러면서 은근슬쩍 다른 걸 요구하는 것 같은데요. 어, 물론이지, 제가 모시겠습니다랑, 일단 술부터 마실까?가 있어요. 아래꺼 고를게요. 일단 술부터 마시자. 너희 미국인들 금주령 때문에 얼마나 힘드냐고. 아, 그래, 그래, 좋아. 바테이블에서 술을 가져다 줍니다. 그럼, 패트릭 한 잔, 나한 잔. 건배, 건배. 컬러. 여기 라디오랑 그런 것들 다 봤어? 음악은 좀 들어봤니? 아, 생각을 못했네. 틀고 싶으면 틀어도 돼. 나야 좋지. 자, 로맨틱하지 않아? 노래가 나옵니다. 고장난 게 아니었죠. 선택지가 대화를 좀 하자랑 꽃 이야기가 있는데, 꽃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 그런데 이꽃 너를 위해 준비한 거야. 아, 꽃 진짜 너무 예쁘네. 하지만 한 번도 나에게 꽃 선물 한적 없으면서. 자, 솔직히 말해봐. 뭐든 간에. 알겠어, 알겠어. 좀 앉을까? 그래, 안될거 없지. 자, 선택지. 패트리 미안한데 우리 계속 이렇게 할순 없어라. 돌려 말하기 어려우니 까놓고 말할게.가 있어요. 아래 거 골라볼게요. 돌려 말하기 어려우니 까놓고 말할게. 우리 그만 만나자. 이제 끝이야. 미안해. 아, 완전 직설적이네. 그래. 쓸데없이 여기까지 와서 네 호텔비까지 내게 해 줘서 고마워. 뭐, 적어도 이유는 알려 줄래? 1번, 너무 위험해, 솔직히 난 무서워. 2번, 그냥 당신에게 아무런 감정이 없어. 1번 해보겠습니다. 1920년대 동성애, 그리고 파시즘으로 세상이 흉흉하던 때라 두려웠을 것 같아요. 너무 위험해, 솔직히 난 무서워. 누가 우리 얘기를 듣게 된다면? 소문이라도 난다면? 심지어 이 방에서도 말이야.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시대엔 너무 위험해. 당신도 알잖아. 당신도 분명 이게 안전하지 못하다는 걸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아, 제발. 내가 이해할 건딱 하나. 이젠 네가 나한테 질렸다는 것 뿐이야. 아니면 다른 놈이 생긴 거거나 내가 이런 미숙한 거짓말보단 적어도 진실을 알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지 않니? 제발, 패트릭, 난 우리 둘 모두에게 좀더 나은 방법으로 하려는 거야. 진짜야, 다른 사람 만나는 거 없어. 맹세해가 있어요. 위에 거 해볼게요. 제발, 패트릭, 난 우리 둘 모두에게 좀더 나은 방법을 선택하는 거야. 그딴 거짓말 집어치워. 넌 너밖에 모르지? 어떻게 그런 소리 해? 나도 감정이 있어. 나라고 이게 쉬운 줄 알아? 아유 불쌍하여라 아주 대단한 희생하시는 것처럼 말씀하시네 마치 본인이 피해자인 양말이야 나도 그 배역 좀 나눠줘 미안해 당신 상처받은 거 알아? 2번 왜 이렇게 고집 부리는 거야? 1번으로 좀 달래 볼까요 미안해 당신 상처받은 거 알아 그리고 나에 대한 당신 마음도 알고 있어. 하지만 난그 마음에 보답할 수가 없어. 무슨 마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물론 난 우리 사이를 매우 즐기고 있었지만 당신에게 내 마음 같은 얘기는 한 적이 없는데. 아 그래? 그럼 나한테 준그 금시계는 뭔데? 그게 뭐? 그것도 아무 의미가 없는 거라고? 그냥 지나가다 좀 귀여워 보이면 뭐 롤렉스 나눠주고 그러는 거야? 네가 생각하는 그런 마음으로 준건 아니야. 난 그때 엄청 취해 있었다고 세상에. 진심이야 지금? 그럼 내가 그걸 돌려줘도 상관없겠네. 네 맘대로 해. 알았어 가져올게. 라면서 지금 살짝 후회했겠죠. 롤렉스 가지고 싶었는데. 하지만 자존심이 있어서 가져다 줄 수밖에 없습니다. 여깄네. 이제보니 침대 위에 그림이 좀 확실히 좋은 안목은 돈 주고도 살 수가 없어. 갑자기 방을 구리다고 욕하고 있어요. 배틀릭에게 시계 줍니다. 자 여기 뭐 그럼 그렇게 끝난 거네. 너 이거 돌려주는 거 후회하지 않겠어? 이거 팔아서 파티를 열든 술을 마시든 할수 있을 텐데. 이제 슬슬 유치하게 구는구나. 다른 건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해?인데, 1번 해볼게요. 이제 슬슬 유치하게 구는구나, 너. 이렇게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당신이 어른스럽게 받아들일 것 같아서였어. 하지만 내가 잘못 생각했었네. 그냥 다신 당신과 연락하지 말았어야 했어. 뭐 어쨌든 이제 다 끝이야. 더 이상 질질 끌고 싶지가 않아. 택시 불러줄게. 여기서 나가 꺼져가 있습니다. 2번 해볼게요. 여기서 나가 꺼지라고 기꺼이 나라고 너 징징대는 거 계속 듣고 싶겠냐고. 있지. 너 내가 요즘 읽는 책에서 알게 된 새로운 테라피가 있는데 그것 좀 해봐. 전기로 충격을 준 다음 얼음장 같은 물을 끼얹어 버리거든? 정신병원가라는 거죠? 네 사랑스러운 토리노에 마침 그런 병원이 하나 있어 이 망할 괴물 같은 놈 왜? 네가 어떤 사람인지 부정하는 것보다 그게 훨씬 행복할지도 모르는데 누가 알아 언젠간 괜찮은 아내를 만나게 될 수도 있겠지 닥쳐 닥치라고! 홧김에 밀었는데 죽여버렸어요 이렇게 되면 모든 게 밝혀질 수밖에 없겠죠 남자 만나는 거 평생 비밀로 하고 싶어서 헤어지자고 했다가 더 깊은 구렁텅이에 빠져버렸네요 아 어, 세상에 패트릭 전화가 울립니다 소리 이상하게 들리죠? My car is ready예요 내 차가 준비됐다 어떻게 된 거야? 나왜 여기 서 있지? 욕실에 가려던 참이었는데 세수를 좀 해야겠어 진정해야지 전화를 받은 순간 기억을 잃은 것 같죠? 모든 기억을 잃은 건 아니고, 아까 전화 온 거, 그리고 그 메시지, 그 정도 잊은 것 같아요. 세면대. 찬물을 세수하면서, 이제 어떡하지?랑, 피가 너무 많아, 피가 너무 많아. 1번 해볼게요. 이제 어떡하지? 모두 다 알게 될 텐데. 여기 있는 모두가 내 이름을 알아. 내가 누군지도 알고, 도망칠 방법이 없어. 도망칠 곳도 없어. 세상에, 정말 아무 방법도 없는 거야? 미안해. 이러려던 건 아니었어. 용서해줘. 당신이 어디에 있건. 제발 용서해줘. 패트릭에게 사죄하는 것 같죠? 침대에 뭐가 있어요? 흰 조명과 함께 이건 초대장이잖아 가면무도회 같은 건가 회답 필요 없음 그럼 이게 그 가면인가 미끌거리는데 그 가면을 든 순간 자살한 모습으로 첫 번째 챕터가 마무리됩니다. 그 다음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기차에 타서 술잔을 들고 있는 거예요. 마치 이상한 꿈처럼 현실 감각이 없어요. 마치 내가 사실은 여기 실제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요. 세상에 분명 아주 끔찍한 경험이었겠는걸. 그렇게 혼란스러워할 만 해. 저기요. 말씀 도중에 죄송한데요. 괜찮아. 무슨 일이냐가 여기 자리에 좀 앉아도 될까요? 어, 그럼. 자, 어서 앉아. 감사합니다. 한 숙녀분이 등장했죠? 계속 남편을 찾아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요. 분명 여기에서 만나기로 했던 것 같은데, 지나가는 사람마다 물어봐도, 아무도 제 남편을 봤다고 하는 사람이 없네요. 남편분이 어떻게 생기셨나요, 부인? 윈터본이에요. 발레리 윈터본. 제 남편은 헨리 윈터본이고요. 신문에서 보신 적 없으세요? 유명한 사람인가봐요. 아, 아무렴 상관없어요. 어쨌든, 제 남편이 여기 어디 있었다면 제가 바로 알아봤을 거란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남편 본게 언젠지 기억해? 당연하죠. 그게, 어, 당황스럽네요. 하지만 저, 지금 당장은 그게 확실하지가 않아요. 괜찮아, 아가. 그럼 무엇이 기억나는데? 비가 오고 있었어요. The slow vanishing of Lady Winterbone. 서서히 옅어지는 Lady Winterbone.